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정말 어렵습니다. 처음 만나는 상대방이 뭘 좋아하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자리를 할 때는 과하지 않은 선에서는 술을 약간 같이 하는 게 긴장을 풀고 이제 좋은 분위기로 이끌어가는 데 도움이 되죠. 자, 보통 연인들이 만난다고 할 때 가장 선호하는 술 중에 하나가 뭘까요? 바로 이 와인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와인이 여러분의 첫 만남을 오히려 어렵게 할 수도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전문적인 와인 taster들이 레드와인 시음을 하고 나서 치아가 빨갛게 이제 착색이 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첫 만남에서 치아가 이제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 있다면 아무래도 첫인상에 도움은 되지 않겠죠. 자, 이 레드와인이 이렇게 치아에 착색을 일으키는 원인은 바로 산과 색소 때문인데요. 와인은 기본적으로 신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있는 산이 치아의 표면을 약간 부식을 시키고요. 이것 때문에 표면이 까끌까끌해지면 거기에 이제 색소들이 들러붙어서 이렇게 빨갛게 치아를 착색시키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첫 만남에서는 가급적 이제 색깔이 많이 들어간 술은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그렇지만 이제 취향이라든가 분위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레드와인을 먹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착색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자리에 가기 전에 꼭 양치를 하세요. 왜냐하면 치아 표면에 남아있는 어, 세균막이 있게 되면 여기에는 그 레드와인의 색소들이 정말 잘 들러붙게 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스파클링 워터를 시키라는 거예요. 스파클링 워터에 들어있는 거품, 탄산은 치아 표면의 착색을 깨끗하게 제거해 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우리가 와인 하면 떠올리는 가장 좋은 안주는 뭔가요? 네, 바로 치즈죠. 이 치즈를 같이 곁들이라는 거예요. 이 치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단백질 성분이 이 착색 성분이 치아 표면에 붙는 것을 막기도 하고요. 치즈에 많이 들어있는 칼슘 성분은 와인의 산에 의해서 이렇게 까끌까끌해진 치아 표면을 다시 매끄럽게 회복해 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네, 첫 만남에서 이제 이런저런 것들 조심해야 되는 건 맞지만 기억을 되돌아보면 정말 좋은 인연을 만났을 때는 뭐 이런 레드와인 마시고 치아가 까맣게 되더라도 서로 그것 때문에 웃기도 하고 더 그 순간을 추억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만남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고 하면 저는 이제 진심으로 운명의 인연을 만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